김유신 장군 묘에 왔습니다. 김유신 장군은 삼국통일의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장군이죠. 금관가야 왕조의 후손으로 이제 십오 세 하랑이 됐던 사람입니다. 육백육십 년에 백제를 정벌하고 육백육십팔 년에 고구려를 정벌했던 당의 침략을 막아내서 삼국통일의 일 등 공신이 김유신입니다. 그래서 흥덕왕 때는 흥무대왕이라고 추봉을 했습니다. 김유신 묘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태대 각간의 순충장렬 흥무대왕 김유신 신도비라고 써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신도비 비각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묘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흥무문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김유신 묘가 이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김유신 묘는 호석이 잘 보존된 그런 무덤입니다. 왕 무덤보다 훨씬 더 잘 보존되어 있고, 호석이 열두 개 십이 진상으로 조각돼서 완벽하게 남아있다, 이렇게도 말합니다. 조금 전에 봤던 그 성덕 왕릉은 실제로 십이진상의 그 머리 부분이 다 훼손됐는데 여기는 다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. 바람도 안 불고 아주 좋습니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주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. 김유신 장군묘 그래가지고 태대각간 김유신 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잘 되어 있고, 여기 보면 이렇게 십이진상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이렇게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문화적 가치가 상당히 높은 무덤으로 되어 있습니다. 김유신은 삼국을 통일하는데 큰 공을 세웠던 그 사람으로 알려져서 흥덕왕 때 왕으로 추종되는 그런 장군입니다. 또 바람이 불어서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